아, V카드가 지금 보니까 약간 그 만화 형식의 일러스트. 와, 브이맥스보다 나는 왜 이게 더 일러스트가 예쁜 것 같지? 자, 쓰리, 투, 원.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 오늘 드디어 일격 연격 마스터 카드박스 세트가 출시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여러분께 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아침부터 불이 나게 달려갔다 왔습니다. 자, 긴 말 않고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박스 세트 일격. 자, 구성물 첫 번째 프로모션 팩 한 팩, 총 두 장의 카드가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 일격에서는 에이스번 V 또는 에이스번 브이맥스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한정 카드박스, 요 카드박스죠. 확장팩 이 종이 들어있는데 일격마스터 열다섯 팩과 쌍벽의 파이터 열다섯 팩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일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프로모션 팩은 가장 나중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격마스터 열다섯 팩과 쌍벽의 파이터 열다섯 팩입니다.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가르도, 동굴 탈출 로프 나왔나요? 선인왕, 독미러, 야돈, 킬가르도, 따라큐 V. 첫 번째 V카드 따라큐 V입니다. 학습장치, 석탄산 레어카드, 탄차곤 떴습니다. 밤선인, 깨비드릴조, 니로우, 골백, 애플용 브이맥스, triple rare. 자, 두 장의 카드가 나왔고요. 냐오닉스, 골백, 일격 우라오스 V 더블 레어 카드. 세 번째 카드 일격 우라오스 V입니다. 성원숭, 엔테이, 할비롱, 헬가 레어 카드, 가라르 야도란. 이렇게 해서 일격 마스터는 총 세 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저도 처음 뜯어보는 확장팩입니다. 강화 확장팩, 쌍벽의 파이터, 소드실드 오 탄 확장팩의 강화 확장팩이죠. 자, 기대가 됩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뜬 것 같아요. 디그다, 칠일이, 샤프니아, 만박쥐, 번치코 V super rare 카드. 와, 처음 보는 super rare 카드입니다. 번치코 V super rare 카드. 근데 이게 특별 일러스트인가요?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번치코 V super rare 카드. 대박. 첫 번째 팩에서 대박이 나왔습니다. 도정, 일격 우라오스. 야, 일격 우라오스가 레어 카드로 다시 나왔네요. V, 브이맥스가 아닌 일격 우라오스. 닥트리오, 쉐이미, 나루림. 자, 나왔나요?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워글, 철구, 가라르 야도킹, V, 더블 레어 카드. 야, 더블 레어 카드인데 그래픽이 멋진데? 어. 가라르 야도킹 V 카드가 나왔습니다. 화강돌, 연격 우라오스, 연격 우라오스 레어 카드입니다. 바랜드. 자, 떴습니다. 초라기, 딜리버드, 단굴, 드레디어, 파치레곤 브이맥스, 파치레곤 브이맥스 triple rare 카드입니다. 자, 저도 신기한 카드가 많네요. 독침붕, 세이버리. 자, 나왔습니다. 헤라크로스, 가라르 파오리, 마디네, 고뉼거니, 파치레곤 V 더블 레어 카드. 아, V 카드가 지금 보니까 약간 그 만화 형식의 일러스트 그렇게 변화된 것 같아요. 파치레곤 V, 가라르 야도킹. 그렇죠? 자, 쌍벽의 파이터 마지막 팩입니다. 기가이어스 promo 팩 가겠습니다. 조심해서.
자, 쓰리, 투, 원. 에이스번 V. 자, 브이맥스와 V 두 종류인데 일단 에이스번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소드실드 promo 구십사 번입니다. 에이스번 V. 자, 이렇게 해서 일격 카드박스 세트에서는 총 일곱 장의 카드가 나왔고요. promo 카드는 에이스번 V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번치코 슈퍼 레어 카드. 계속해서 연격 카드박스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구성물 첫 번째, 프로모션 팩 한 팩. 여기서는 고릴타 V와 고릴타 브이맥스 둘 중에 한 장이 나오고요. 똑같이 한정 카드박스 오백 장 수납이 가능한 이 카드박스, 그리고 확장팩 두 종은 연격마스터 열다섯 팩과 쌍벽의 파이터 열다섯 팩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자, 역시 프로모션 팩 가장 나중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격마스터 열다섯 팩과 쌍벽의 파이터 열다섯 팩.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떠줬습니다. 귀뚫토크 V 더블 레어 카드. 자, 시작이 좋네요. 연격의 두루마리, 소용돌이의 권, 체리꼬, 모미, 강철톤 레어카드, 럭시오. 자, 떴나요? 두루지벌레, 치갈기, 모래뱀, 에너지 리사이클, 아머까오 V 두 번째 더블 레어 카드 아머까오 V입니다.
어, 떴습니다. 자망칼, 롱스톤, 엔티골, 너울의 부채, 비크티니 브이맥스. 비크티니 브이맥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라란티스, 대포모, 점토돌이, 렌트라 레어카드, 다테오지네. 자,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은데요. 이올브 레어카드, 마지막 팩입니다. 연격 마스터. 아, 없네요. 럭시오. 자, 바로 쌍벽의 파이터 가겠습니다. 쉐이미 레어카드, 철구, 칠일이, 디그다, 샤프니아, 닥트리오, 가라르 썬더 V 더블 레어카드. V카드 자체도 다 예뻐요. 쌍벽의 파이터는 일러스트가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가라르 야도킹 브이맥스 바로 다음 팩에 써줬습니다. 가라르 야도킹 브이맥스 카드입니다. 아, 대체적으로 제가 뜨는 박스에서는 쌍벽의 파이터가 봉인밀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연격 우라오스 레어카드, 레, 펜드라, 볼트로스 레어카드. 야, 오늘 아주 시원시원하게 뜯고 있지 않습니까? 나루린, 자, 떴습니다. 필구, 가라르 데스마스, 워글, 독파리, 가라르 파이어, V, 더블 레어 카드. 와, 브이맥스보다 나는 왜 이게 더 일러스트가 예쁜 것 같지? 가라르 파이어, 가라르 썬더. 대박입니다. 자, 계속 뜯어보겠습니다. 마중초롱, 독침붕, 손지부림, 일격 우라오스. 마지막 팩입니다. 가라르 창파나이트. 자, 이렇게 해서 쌍벽의 파이터 자, 뜯어봤고요. 마지막 promo 팩입니다. 고릴타 V, 구십육 번 고릴타 V 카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연격 박스에서는 총 여섯 장의 카드와 고릴타 V promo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가장 큰 수확, 번치코 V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자, 오늘 일격, 연격 카드박스 세트 빠르게 리뷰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고요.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